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네, 황둥입니다. 자, 여러분들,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지를 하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 이제 멤버 모집을 할 건데요. 일단은 멤버 모집 이제 기준이 있습니다. 그 기준은 무엇이냐? 일단은 먼저 나이인데요. 나이는 열여덟 살, 열여덟 살부터 스물한 살까지 저보다 나이가 적은 사람이어야 돼요. 왜냐면 저보다 나이가 많으면 약간 불편하거든요. 자, 그런 분들이 좀 필요하시고요. 그리고 남자나 여자는 상관없지만 남자를 택합니다. 왜냐면 어, 재밌게 영상을 찍기 위해서죠. 그리고 어, 지금 제가 많이 아파요. 많이 아파서 잠깐 이렇게 누워있는 건데 괜찮습니다. 어, 그리고 일단은 학교를 안 가시는 분들이면 정말로 더 좋겠죠, 여러분들. 그쵸? 음, 오케이. 음. 그리고 컴퓨터가 필요합니다. 컴퓨터가 필요하고 컴퓨터 마인크래프트 정품, 피씨 정품, 그리고 이제 마인크래프트 윈도우 텐 정품, 그렇게 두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. 그리고 마이크도 있어야겠죠. 자, 그러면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할 거고요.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 그리고 영상 링크란에 이메일 주소 달아드리도록 할게요. 그러면 안녕.